의사 국가고시부터 새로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 사실 저희는 뭐 오신 지 일 년 만에 응시를 하셨다는 것 자체가 놀라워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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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런데 어쨌든 일 년 만에 국가고시를 보러 가셨고 그런데 고사장에서부터 아주 혼쭐이 나셨다고요.
네. 네. 저희 인생에 그 공부 역사에 일 등이라는 거 있지 뭐 탈락이라는 거 있어 본 적 없으니까 또 특히 의학 시험이니까 뭐 좀 자신감이 있었습니다.
네.
그래서 그 국가 시, 시험이 객관식이라는 말도 우리 한국에 와서 처음 들었어요.
어, 그럼 북한은
저희는 다 주관식입니다. 다 논술형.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논술형 주관식 시험에 익숙이 됐지 객관식이란 말 처음 들어가지고 그럼에도 이제 워낙 의학 공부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가지고 아, 문제가 좀 그렇게 나더라도 이 본질을 이해하고 있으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. 응시는 했는데 아, 탈락을 해서 세상에 제가 사실 대한민국에 저를 아는 사람 그때 당시에는 한 명도 없었지 않습니까? 그런데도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었어요.
처음 시험을 보러 가셨을 때 그 어떤 에피소드 같은 게 있으셨을까요?
네. 엄청 있죠. 지금도 충격입니다. 당일에 지금 이제 그 시험장을 들어가는데 마당, 그 운동장이라 해야 되냐? 거기서 엄청난 학생들이 나와서 선배 화이팅! 선배 화이팅 하면서 막 엄청 큰 행사처럼 응원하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저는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제 그 수험 번호대로 이제 고시장에 이제 들어갔는데 저는 다행히 제일 앞이더라고요. 근데 북한에서 우리가 어떤 중요한 시험을 볼 때는 딱 정장을 정말 정중하게 입고 갑니다. 그래서 저는 북한처럼 생각하고 그때 저한테서 제일 좋은 옷을 이제 정장을 그래도 차려입고 갔습니다. 주변 학생들을 봤더니 저는 정장을 딱 입고 왔는데 추리닝 다 이제 이렇게 막 삐뚤어지고 그리고 머리도 좀 막 덩어리 져서 좀 안 감은 듯한. 그래서 제가 야, 이거 한의사가 될 분들이 왜 이러지? 이렇게 좀 우, 네네 끼지지, 어, 그 말이죠.
왜 이렇게 꾀죄죄하지? <laughs>
끼지지 하지 좀 그것도 충격이었고 한의사 국가고시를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 반까지 봐요. 열일곱 교과목을 하루 다 보거든요. 점심시간이 됐는데 저는 이제 도시락을 집에서 대충 그 국에다가 밥해서 김치 가지고 갔는데 옆에 학생들 봤더니 후배라는 사람들이 다 죽이락 쓴 죽을 쫙 돌리는 거예요.
음.
북한은 시험 보러 갈 때 죽 먹으면 재수없다고 떨어진다고 절대 안 먹이는 음식이에요. 그런데 아, 이 중요한 시험에 왜 죽을 다 이렇게 먹지? 그것이 또 궁금했고 그다음 시험장이 너무 추운 거예요. 너무 추워서 제가 원래 좀 추위를 타고 좀 못 뿌리고 갔으니까 옷도 따뜻하게 안 입고 갔는데 막 덜덜덜덜 떨려요.
음.
근데 옆에 학생을 보니까 무릎 담요 다 준비해가지고 그다음에 손으로 쪼물락쪼물락 나중에 손 날라오더라고요.
그렇죠. 손난로 이런 것도 있고요. 예.
그래서 야, 그날 시험 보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참 많은 생각하면서 왔죠.
우리도 시험 때 뭐 물론 이제 죽 먹으면 죽 쓴다 이런 얘기가 있긴 하지만 워낙 그날은 긴장이 많이 되고 또 날씨도 추울 때 어떤 국가고사들이 많으니까 죽을 요즘에 많이 먹더라고요.
음. 서러움 뭐. 네. 그래서 제가 그날 시험 보고 느낀 게 왜 죽을 먹는지 알았습니다. 저는 그날 도시락 가져간 것을 안 넘어가서 못 먹고 그냥 오 굶고 그냥 물만 먹고 집에 오후 시험까지 보고 왔거든요.
그래서 아, 이래서 죽을, 죽을 먹는구나 하고 또 이해했고.
내사전에 일 등이 아니면 안 된다고 하셨는데 그럼 엄청난 충격을 받으셨겠어요, 첫 시험 때.
네, 네.
그런데 그쯤에 실명 위기까지 겪게 되셨다고 하는데 이 얘기 궁금합니다.
네, 시험에 탈락, 와, 이 정도 했으면 탈락이 될 만하다고 생각은 했지만 도저히 저희 공부 인생에는 용납이 안 되는 거였으니까 마음속으로는 그러면서도 붙지 않았을까. 왜냐하면 백 점 만점에 저는 항상 공부하면 백 점 만점 일 등을 원해서 공부, 목표로서 공부했지 뭐 백 점 만점에 육십 점을 버는데 합격한다 이런 목표는 있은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붙었겠지 했어요. 근데 탈락을 해가지고 그때 너무 이제 충격이 컸고요. 그 충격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우리 한국 사회에 와서 저희가 생각했던 계획들이 실현될 수 없는 게 너무 많았기 때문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밥도 제때 안 먹고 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어느 순간에 눈이 안 보이는 거예요. 눈이 안 보이는, 그냥 안 보이면 그나마 좋을 텐데 눈의 통증이 장난 아닌 거예요. 저는 제가 의료인이지만 그런 통증을 무슨 단어로 표현할까 할 정도로 눈의 통증이 있었어요. 그냥 막 어, 어떻게 막 미칠 것 같이 아파요. 그래도 제가 그 와중에 뭐를 희망을 가졌냐면 우리 대한민국은 너무 의술도 발전해서 어떤 병이 걸려도 다 고치는 방법이 있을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이 병은 고칠 수 있는 거라 생각하고 너무 안 되니까 도서관 근처에 있는 안과에 몇 번 갔어요. 근데 이제 그 원장님이 몇 번 보더니 올 때마다 너무 안 좋아진다고 이제는 여기 오지 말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대학병원 가라고 그분이 이제 의뢰서를 소견서람 써주고 해서 갔는데 거기서도 답을 못 찾았죠. 음, 그래서 그때는 너무 절망이어서 죽을 생각도 했어요. 그래서 그때 한 삼, 사 일을 집에서 물도 한 모금 안 음, 마시고 그냥 있다가 벌떡 일어난 계기도 있습니다.
그러니까 너무 힘든 상황 속에서 공부까지 그렇게 어떻게 보면 지독하게 하셨을 텐데 그때 정말 가족도 없고 어디 기댈 곳도 없고 너무 서글프셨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혼자 병원 갔다 오면 그 마음이 더 안 좋잖아요.
네네. 버스 앞에 번호가 있잖아요. 그래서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다 버스가 하나 와. 그래서 번호를 알려고 그 차도에 들어가서 들어갔는데 버스 기사가 뭐 죽으려 뛰어들어온 줄 알고 깜짝 놀래가지고 막 소리 지르고 옆에 그 같이 대기하시던 분들이 저를 막 타 보는 겁니다.
어, 놀라시죠. 어, 네.
제가 사실은 차 번호를 보려고 가까이 가서 이게 차도에 들어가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런 에피소드도 있습니다.
차 번호. 네.
그래서 그 버스를 타고 또 집으로 오면서 많은 생각을 했죠. 내가 정말 탈북을 선택을 잘한 것인가? <laughs> 어, 지금은 그런 생각 없지만 그때는 너무 힘드니까 많은 생각을 했죠.